두 개 와인의 뭐라고?
취했어, 취했어.
<laughs>
왜 저래? 왜 하냐고. 좋아요, 우리가 하는 거거든?
하나 둘 셋 하고 하라니까요.
어.
구독, 좋아요,
구독, 좋아요,
좋아요.
알림
알림 설정!
알림 설정.
설정.
<laughs> 오늘은 어, 팔 강 일 조, 이 조의 승자들과 함께 사 강전 펼쳐볼 거고요. 오늘 사 강전의 승자가 결승에 올라가게 됩니다. 누가 결승에 올라갈 수 있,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꾸고?
난 선배했대.
나도 참배했대.
아, 진정한 스포츠에 갑시다.
<laughs>
근데 이거 뭐 혜민 마음이지 뭐.
<laughs> 어떻게 맞춰? 맞아. 지인 맘이지.
각자 이유를 얘기해보자.
아, 좋아요.
돌아가면서 저부터 할게요.
잠깐만.
저는
다음에 결승전을 간다고 했을 때 어떤 팀을 내가 들고, 내 감독 입장에서 어떤 팀을 들고 결승에 가고 싶냐라고 하면 전 이, 얘를 들고 결승에 가고 싶어요.
음, 음, 아까 폰터지가 더 좋으시다면서요.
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취향 그런데
음,
음,
얘는 한 부분에 엣지가 있는 만큼 다른 부분에 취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 팀을 들고 결승전에 가라고 하면은 누가 나올지 몰라서 좀 잠이 안 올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근데 얘를 들고 나가면 조금 마음의 안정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훨씬 더 뭐 노즈나 팔레트는 각자 너무 개성이
음,
음,
달라서 이게 더 낫다, 이게 더 별로다라고 말하기는 저는 좀 어려운 것 같은데 dynamics 측면에서는 확실히 얘가 우위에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,
처음에 땄을 때의 느낌을 끝까지 두세 시간 끌고 가주는 것만으로도 사실 너무 훌륭한데 거기서 dynamics를 줄 수 있다는 거에 사실 점수를 좀 더 줘야 되는 게 페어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저는 들고요. 왜냐면 그러니까 다른 아이가 어떻게 나왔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전술을 얼마나 음, 약간 유연하게 변화시킬 수 있느냐의 측면에서 봤을 땐 저는 도멘 필립의 손을 들어줘야 되는 게 어, 객관적으로 맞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팔 강 그리고 사 강 일, 이 조의 최종 승자는 도멘 필립으로 결정을 하도록 하고요. 근데 우리 이거 다 먹었어. 없어.
음.
음.
그러니까.
음.